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한케이입니다. 일월 오일 금요일 아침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자, 어제도 미국 증시가 또 올랐습니다. 다우지수 영 점 육일 퍼센트 상승, 에스앤피 오백 지수 영 점 사, 나스닥 영 점 일팔 퍼센트 각각 상승 마감되었습니다. 음, 우리나라 증시가 좀 밀려서 엠에스시아이 한국 이티에프는 영 점 칠이 퍼센트 하락 마감되었습니다. 자, 야간 선물은 주간장보다 일 점 일오 포인트 올랐고요. 현재 예상가는 막 오르락 내리락 합니다. 어, 원래 우리나라 추세는 하락인데, 예, 근데 저 미국 증시가 오르니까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참, 예, 움직임이, 예상 움직임이 참 힘든데요. 어, 예측하기가. 일봉 차트 보시면서 추가적으로, 어, 설명드리겠습니다. 어, 현재 싱가포르 니케이 선물은 일 점 구육 퍼센트 상승 중입니다. 네, 어제 제가 요즘에 글에 계속 올리지만 추세는 하락. 예, 우리나라 일간 추세는 코스피 지수, 코스피 지수, 어, 고점에서 밀려서 이제 하락으로 단기 하락 구간으로 들어갔는데 미국 증시가 오르니까 오버할 수가 없죠. 예, 글로벌 증시 다 오르는데 심지어는 코스닥도 어제 종가상으로는 좀 밀렸지만 장중에 팔백이십이 선, 어, 아주 굉장히 강세 보였었습니다. 그러니까 뭐 코스피만 내리는 거죠. 삼성전자, <laughs> 예, 삼성전자 하락. 자, 뭐 그거에 따라서 대응하면 되니까요. 자, 어제 미국 시장 상승해서 우리나라도 한 이 점 일 포인트인가 상승했죠. 아, 일 점 칠 포인트 상승 출발해서 삼백삼십 점 일오 어제 고점이었고요. 여기 고가로 해서 많이 밀렸습니다. 네, 육십일 선, 밴드 상단 육십일 선, 그리고 오일선까지, 예, 한 번에 다 이탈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오늘 이제 조정해 놓은 가격들 다 표시를 해놨는데요. 어찌, 어제가 오 점 일 포인트 진폭이었죠. 변동성도 좋고, 어, 별값 기준으로 수익 누적하기 아주 좋은, 음, 날이었습니다. 다 꺾어진 데가 다 희한하죠. 예, 꺾어진 데가 다, 어, 뭐 주요 가격들도 선물엔 표시가 돼 있지만 옵션 별값대로 대응하면 다 꺾어지는 자리가 다 같은 자리들입니다. 자, 기관이 어제 뭐 현물 매도를 삼천오백억인가요? 어, 했는데 외국인이 삼천삼백억 정도 매수하면서 다 받았습니다. 근데, 어, 뭐 현물만 보게 되면 기관이 매도했기 때문에 시장이 하락한 것처럼 보이지만 외국인 매수가 있었기 때문에 크게 문제될 것은 없어요. 하지만 선물 매도가 굉장히 특징적이었습니다. 만 삼천오백오십구 계약까지 선물 매도가 외국인들이 증가시켜서요.
음, 끝까지 하락했고, 특이한 점은 미결제 약정이 이백육십구 계약 감소했죠. 예, 그러면 무슨 얘기예요? 미결제 약정이 증가하지 않은 매도는 기존의 매수 포지션을 청산하고 매도로 전환했다는 얘기죠. 그 물량만큼. 그래서 만 삼천 계약 정도는 이제 하방으로 포지션을 대거 이동했다. 이렇게 판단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어제 예, 삼성전자하고 에스케이하이닉스 현물 삼천삼백육십육억 원 이상 외국인이 매수 들어왔는데요. 이틀째 같은 패턴 계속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자, 오늘도 이러한 선물, 현물 매수, 선물 매도 하는 연속성 가지는지 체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삼월물은 기술적으로 이십일선이 위치한 삼백이십삼 점 일공, 삼백이십삼 점 일공까지의 하락은 예상을 하고 있는데, 어, 오늘 상승했죠. 어제 미국 증시 상승했기 때문에 출발은 오일선 부근 출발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 어, 뭐 올라온다면 이제 콜옵션 첫 번째 별값 저항, 예, 저항으로 매도, 뭐 저항이, 저항으로 바로 올라온다고 매도하는 게 아니라 도달한 다음에 쌍고점 그리고 내려올 때 매도하는 게 좋죠. 물론 콜 첫째 별 돌파해버리면 매수입니다. 예, 시각은 일단 고점 매도 시각을 가지고 시작을 하되 강하게 돌파해버리면 어, 매수로 따라간다. 이게 아침 기본 전략이고요. 어, 참고로, 어, 개장 후 이렇게 콜 첫째 별 돌파해버리는 거 있잖아요. 거래량 막 실리면서 쫙 올라가는 거. 초반부터 올라가는 장이 나오면 추세가 나올 가능성이 있는데 그렇지 않고 약간 밀리기 시작하면 횡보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삼성전자 이틀째 상승 출발한 다음에 매물 나오면서 장대 음봉으로 마감이 됐습니다. 오일선에서 반등하긴 했는데 역시 추가 하락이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오늘도 시가에서 영 점 오 퍼센트 이상 상승 또는 하락하는 방향 주목하면서, 어, 선물 대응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아침 관심사항은요. 외국인의 현선물 매매 동향 확인하기. 삼성전자 일간 변곡점 이백오십팔만 삼천 원, 이백오십팔만 삼천 원 여기서 시세 방향 확인하시고요. 선물지수 일간 변곡점 삼백이십육 점 삼오, 그리고 오일선, 어, 삼백이십육 점, 정확히는 칠일입니다. 칠일 칠공, 예, 삼오에서 칠공 사이 여기죠. 요 구간 조금 넓게 본다면 여기까지 삼백이십칠 점 오공까지 요 구간에서 시세 방향 잘 확인하고 대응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개장 직후에는 양 옵션의 첫 번째 별값 도달한 다음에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아침 전략 올려드리겠습니다. 전일 야간 선물 종가 삼백이십육 점 육오 기준으로 해서요. 상단은 일간 변곡점 삼백이십구 점 삼공, 하단은 일간 변곡점 이백, 삼백이십사, 그리고 개장 직후에 삼백이십육 점 육오 기준으로 해서 일간 변곡점 삼백이십칠 점 오공 돌파하면 매수, 삼백이십육 점 공오 이탈하면 매도 준비를 하고 콜 첫 번째 별값 또는 풋 첫 번째 별값 표시해드리는 지점 도달하면 거기서 판단하겠습니다. 자, 첫 진입은 요 가격들 주변에서 시가와 이론적 중심 가격 동그라미 값 완전히 돌파하거나 이탈할 때 시도하도록 합니다. 자, 열 시 십오 분부터는 항생선물 함께 방송 진행하고요. 야간 해선물 방송 오후 여섯 시에 시작합니다. 주간 방송은 음성 방송을 열한 시까지만 진행하고 열한 시 이후는 장 마감까지 음성 리딩 없이 차트와 실시간 채팅창으로 매매 전략 지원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화면 정리하고 잠시 후에 다시 시작하겠습니다.